합니다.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뭐야, 헤루. <laughs> 이걸 꺼낼 때가 됐나?
Oh yeah.
<laughs>
그거 아주 좋은 선택이요.
아니야. <laughs>
한 방이면 충분해.
딱 깨, 딱 깨버려. 딱 깨버려. 모르야, 모르야 하고 있지? 말이 없, 말이 없어서.
기다리는 건 지긋지긋해.
응?
야, 코르가 할 맛이 안 난대.
공격 시작까지 삼십 초.
이게 다,
나 때문일 거야.
이게 다 아니야. 이거는 게임 문제야.
그건 나 때문이야.
맛있게 해드린다고? 어떻게?
어?
게임을 맛있게 해줄 수 있어? 잘 비벼서 맛있게. 냠냠? 좋아요. 라인? 아니네.
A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라인 올 줄 알았는데. 라인 하, 하얀 다 빠지고.
뭐야?
라인, 우리 라인, 아이고, 너무 앞으로 갔다.
리퍼 어딨어?
심했다, 심해. 오우, 씨, 하얀 강타 맞았다. 야, 야, 뒤에, 뒤에, 겐지, 뒤에 겐지, 뒤에 겐지!
가자! 가자! 갈만한데? 아이고.
겐지! 아유, 약간.
이거 문에, 문에 그거 다 있어요. 문에 그 포탑, 포탑.
아, 오케이. 차라리, 어, 문 막고 오른쪽으로 가자.
이번엔 결과가 다를 것이다.
근데 수면 좀 빠졌어요.
좀 빠졌대요.
확인.
올라가, 올라가, 올라와, 올라와. 내려가는 건 힘- 너무 힘들어. 올라가자, 올라가자.
수리되었다.
야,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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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퍼, 뒤에, 리퍼.
내려와 내려와 일로 내려와 내려와.
내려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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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아이고. 누가 살려줘!
야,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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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그냥 거점 가요.
순간, 순간이동기, 순간이동기.
내려가.
힐 밴, 힐 밴, 힐 밴, 힐 밴, 겐지 heal ban.
리퍼, 리퍼, 리퍼.
겐지 봐 겐지 봐 겐지 딸피야.
영웅은 죽지 않아.
Nice. 음.
아이고.
응? 상대 궁임?
겐지, 겐지, 겐지.
내가 거점을 차지하고 있다.
겐지 저기 뒤에.
류노 코코로.
나이스.
컷.
오, 나이스, 자리아님, 나이스. 우리 자리야 저쪽에서 걸어온다.
개시하십시오.
일단 기다려요.
기다렸다가 기다렸다가.
우리 자리야, 우리 자리야 그거 리스폰 꼬여서. 오른쪽에 솔저.
수면타 빠짐?
오케이. 나 부활 백, 부활, 부활 칠십 퍼센트.
올라가자 올라가자. 삼 층 올라 삼 층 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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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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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아이고. 오, 야, 뭐야, 이거.
저런.
아나, 아나, 개피, 아나, 개피. 아이고.
근데 잡을 상황이 아니야 이거. 내가 볼 때.
진짜 아나 진짜 개피였는데. 야, 아나 저렇게 앞에서, 아, 그 뭐냐, 재우는 거는 나도 한다, 씨. 아나, 아나 나보다 못하는 게.
이번에 이번에 자탄 겐지 가고 자탄 겐지 가고 그 다음에 부활 쓰면 그 위에 내가 뿌릴게요.
나 부활 구십육 퍼센트.
오케이.
자탄 겐지 먼저 가죠.
오케이 오케이.
소식이 나갔네.
리퍼 삼 층.
확인.
자리야도 삼 층.
층에 자리야. 여기 아까 라인, 라인 공 빠졌거든?
위도 나왔어요.
또 나왔대요.
응?
에이 잡아 에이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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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자탄, 자탄.
컷.
가자 가자 가자.
자탄 뺐는데.
나이스.
아 잘못 던졌다.
나이스.
응?
여기 메르시. 나이스.
위도 짤.
우리 라인, 우리 라인 이러는데.
아니, 나와봐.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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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아이고.
빨리 나.
애쉬 컷.
아유. 빠져야 되는 거.
다 있는데 아니 살려 하면 되는데.
야, 오른쪽에, 오른쪽에 리퍼, 오른쪽에 리퍼, 오른쪽 리퍼. 라인님.
컷.
나이스. 우리 라인 잔다.
아이고. 컷.
라인 힐 안 된다.
컷.
한조. 왼쪽에 리퍼. 나이스.
종료.
예.
점수 이 대 영. 공수 변경.
아, 배고프다. 나 오늘 먹은 게 없어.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나 오늘, 오늘 복숭아 하나랑 음료수 하나 먹고 밥 안 먹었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아, 저기구나. 나 안 배고프나? 안, 야?
배고프죠.
너 왜 안 보고?
끝난 거 먹어야지.
아, 끝나고 먹어? 항상?
아니? 아, 이번에는 원래 밥 먹고 올라 그랬는데 오늘 오늘 쉬는 쉬는 날이라서 빨리 안 가면은 헤드셋이 없을 것 같아가지고.
왜 밥 안 먹고 나왔어? <laughs> 아, 빨리 안 가면 없구나, 이게.
身を捨てても
내가 뭘 해야 되나.
나도 심해, 심해 꺼내고 싶다. <laughs> 근데 심해를 못해서.
항상 폭력만이 해법이어야 할까요?
파라가 나올라나? 파라가 나올라나?
아, 아유, 동생이 문제구만. 야, 진짜 잘하고 있었는데 나가가지고, 오, 뭐야 하면서.
적의 공격까지
음.
뭐 하세요? <laughs> 자리야 있는 거 티내세요? 여기, 여기서 심해의 포탑이 생각나.
삼.
그래서 내가 디바공을 날렸었.
공격이 시작됩니다.
<laughs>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그때 우주님이랑 계속 웃었는데.
<laughs> 내가 디바공을 날렸었지.
얘 잡아, 얘 잡아, 얘 잡아.
가자! 어, 뭐야, 독일이가 우리 힐 밴 많아요. 라인 힐, 라인 힐 중, 라인 힐 중.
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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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힐. 방매 내리고 채워, 채워, 방매 내리고 채워.
한 명 자르고 왔어요.
와, 힐 밴 이렇게 잘 넣어.
오, 뭐야. 한조 있다.
궁극기 충전 중이에요.
뒤로 빼봐.
헤이. 우리, 우리 자리야를 깝치면 어떻게.
나이스 힐.
이 힘을 활용하겠다.
아이고.
나는 빠진다.
방벽 좀 채울게요.
자리야.
이거 루시 잡죠?
자리야부터, 자리야부터. 오른쪽에.
이거 두 명 부활, 두 명 부활.
재움, 재움, 재움. 얘 뭐지? 얘 누구 재웠음?
자리야, 자리야.
어.
아. 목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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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캣.
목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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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면 목표 정면.
아우.
아씨.
아, 우리 힐러 죽었다. 조심해.
목표 이 층 뒤에 있어요, 아직.
짤, 짤.
우리 힐러 없어요. 우리 힐러 없어요. 우리 힐러 없어요.
아.
겐지찡 같이 가요.
오, 죽을 뻔했다.
아, 어, 감사합니다.
아 이따 할.
겐지찡 같이 가요. 겐지찡. 흰 모습을 보여줘. 고마워요. 야, 헤로 진짜 어이가 없네. 망치 나갔어. 앙! 와, 나 팔십 퍼야 벌써. 오, 헤로는 죽었다. 아나를 죽였지만 실패로 돌아갔다. 자, 나 부활 팔십오 퍼센트.
자탄 돌아오지 않을까?
자탄, 아, 자탄 몰라. 우리 자리야 몇이지? 자리야, 우리 자리야랑 비슷하게 썼는데? 아마 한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되지 않을까, 자리야? 우리 돼지문세 있대요. 저기 돼지문세도 있을 거야.
아, 저기 썼어요.
아, 그래요?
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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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라.
아유, 밀어냈다.
라인, 라인 떨어졌고. 겐지, 겐지 내려와! 아!
영웅은 죽지 않아요.
후후! 미쳤네.
너무 위쪽에서만 싸우려 그러는데?
네, 비벼. 안 돼, 비벼! 너 비빌 만한 걸 꺼내.
아나 버려야 돼, 아나 버려야 돼.
아나 버려도 돼.
디바 같은 거 들고 와, 디바 같은 거.
안 돼.
아, 진짜.
종료.
에헤이, 아까워라. 화법이, 화법님이 라인을 안 해?
이 대 이. 공수 변경.
괜찮아, 괜찮아. 우리 또 막을 수 있어. 에이, 막아보자.
아, 우리가 공격이구나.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분은 누구지? 아, 새로 오신 분인가? 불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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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닭이 누구야?
여러분과 함께 일하게 되어 기쁩니다.
난 친추 왔으니까 받아야 돼.
누구?
불닭. 영어로 불닭. 아, 일단 받아.
공격 시작까지 삼십 초.
막신? <laughs> 근데 배틀태그를 알아야 되잖아.
사, 삼, 이, 일. 공격을 시작합니다. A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어, 한조 있다, 한조.
제가 왔어요.
윈선, 윈선. 오른쪽 가자. 는 안 된다. 에헤이. 우리 윈선 죽었어요.
뒤에, 뒤에 윈스턴.
이 윈선이 돼요.
와, 날 재우대?
우리 안 하자요.
입구에서 들어와야 돼.
일어났어요.
입구에서 들어와야 돼. 안 들어오면 게임 안 돼.
들어가야 돼, 들어가야 돼. 들어가, 들어가.
왼쪽 솔저 솔저 봐 솔저.
쪽 솔져 있대요.
나이스.
자, 에, 윈선, 윈선 잡아. 자, 에, 루시우, 나이스.
뒤에, 뒤에. <laughs> 한조.
한조? 아유, 그냥 쎄.
저기 이 층에 한조 있잖아.
핑 한조 있어요.
A 거점을 점령했습니다. B 거점 공격을
후, 아.
뭐, 뭐, 왜 이렇게 아파?
여기 메이 있다, 메이.
에헤이, 메이 죽었다.
왜 갈렸어? 우리 왜, 왜 갈렸어? 왜 갈렸어? 올라오는 거 아니었구나.
아니, 얘기를 해. 오른쪽으로 갈지 정면으로 갈지. 근데 탱커가 정면으로 가길래 난 정면으로 갔지. 뭐야, 이 윈스턴은.
뭐야?
뭐야, 이 윈스턴. 미친 거 아니야? 어, 살려줘. 오, 살아, 살았다. 우리 윈스턴 잔, 죽는다. 오, 살았다.
톨비 나왔어요.
만메이 나왔다.
톨비, 톨비.
톨비 때 톨비. 어, 톨비? 뭐야, 즐기자는 거야? 아니면 정말. 와가테큐 프라이. 용 날라간다. 걔 용은 뭐지? 거꾸로인가?
왼쪽 솔저.
왼쪽 솔저.
같이 보죠.
죽여, 죽여, 죽이라고.
남은 시간
아, 못 죽였네. 왼쪽에 아나 있어. 왼쪽에 윈선.
헤루야 안 보인다.
뽕검, 뽕검.
죽고 싶은데 안 보인다.
아파요.
뽕거? 나 뽕거 잘 못하는데. 그냥 들어가요.
아, 아파.
뭐, 뵐 게 없는데?
목표, 목표.
아이고.
죽어도 돼, 죽어도 돼. 내가 살려줄게.
동시 처치. 남은 시간 삼십 초.
어,
똥주, 똥주. 먹었다, 먹었다.
나이스.
똥주 먹었다, 똥주 먹었다. 헤이.
아, 나 힐 좀, 힐 좀 해줘.
아, 헤이, 나 죽었어.
남은 시간
아이고.
우리 힐러 없어? 아, 못 먹나, 이거? 아하. 그래도 많이 했다, 많이 했다. 많이 먹었다, 많이 먹었다. 많이 먹었다, 이거. <laughs>
종료.
많이 먹었다, 이거.
점수 삼 대
이건 뭐고, 근데.
공수 변경.
뭐. 아이고, <laughs> 아이고, 맞네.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앙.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목소리 왜 이렇게 넣냐고? 거기, 그, 아이.
身を捨てても
심해 넣을까? 심해 어때? 심해 어때요? 심해 어때요? 좋아요? 오케이.
적의 공격까지
A 먹히면은 메르시 할게요.
어, 시메트라 조작법을 안 바꿨네?
오, 사, 삼, 이, 일. 공격이 시작됩니다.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파라 나왔어요.
왜, 살아있어?
파라, 파라. 아이고, 죽겠다.
것 같은데? 아이고.
민서, 민서, 민스.
파라 재우, 파라 재우, 파라 재우.
파라 지었대, 파라 지었대.
파라 열두 파라 파라 좀 봐줘.
컷.
나이스.
나이스. 오른쪽에 겐지.
겐지.
아, 이, 아니, 라인.
잘 나갔다.
살려, 살아.
야, 너무 앞으로 갔다.
주면 따로 갔어.
아, 아.
아라 개피.
너무 앞으로 간다, 너무 앞으로 간다.
이엠피가 거의 충전됐어.
오른쪽에 파라.
아이고.
에헤이. 오른쪽 파라 간다. 오른쪽 파라 가요. 위에. 거점, 거점에 있어요. 그냥 거점에, 거점에. 파라, 파라, 오른쪽, 위. 아, 야. 아, 씨.
야, 아, 아, 어.
공 다 와가는데, 아, 나. 와, 하범님. 하네. 아예 안 빼도 될 것 같긴 한데. 우리 손보라가 비비네. 아, 네. 메르시를 바꿀게.
거점을 잃었습니다. 새로운 수비 지점 B 거점.
여긴 위도우메이커. 오늘 당직은 메르시입니다.
파라, 파라 돌아간다.
파라 돌아간대.
진짜 아프다.
오른쪽에 파라. 너무, 너무 따로 있다. 너무 따로 있다. 헤헤이, 우리 아나 죽었다. 오른쪽에 파라 있고. 오른쪽에 파라 있어요. 우리 자리야 힐 안 돼요. 오른쪽에 파라 아직도 있어요.
보, 보고 있어요, 지금 겐지가.
뽕겐지 지금 뽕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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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뽕겐지. 아.
죽었어, 죽었어.
우리 아나 죽었, 아, 죽었나? 안 죽었나?
우리 하나, 우리 하나. 애기, 파라, 아니, 파라래.
초월 뺐다 게이드.
정이. 아, 나 물린다, 나 물린다.
아,
아.
그거 가 말아.
우리 힐러 죽었다, 우리 힐러 죽었다. 어, 거점 봐야 하는데, 거점. 나 부활했어요, 부활했어. 나 부활했어. 거점에서 죽어요, 거점에서. 거점에서 죽으라고. 거점에서 죽으세요. 거점에서 죽.
아, 네. 거점에서
나, 나 물려요. 뒤에, 뒤에 겐지, 뒤에 겐지, 뒤에 겐지.
거점, 거점의 겐지.
거점, 거점. 우리 하나. 이랬죠. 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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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라. 파라 죽여, 파라 죽여. 나이스.
남은 시간 육십 초.
육십 초, 육십 초. 네, 이길 수 있어요. 우리 이길 수 있어. 나 혼자 말하는 거지만, 조금 힘들지만, 오케이.
의사가 필요한가요?
<laughs> 잘할 수 있어. 오케이, 이 정도면, 이
이 층, 이 층, 이 층, 이 층 부스터.
이 층, 왼쪽 이 층.
정도면 잘하는 거야. 야, 오른쪽에 바-, 겐지. 저기 겐지 들어가고.
이 층, 이 층, 애들 이 층.
왼, 왼쪽 이 층.
왼, 왼쪽 이 층으로 갑니다. 왼쪽 이 층.
남은 시간 삼십 초.
힐 밴 많아.
힐 안 돼요.
나이스. 우리. 나이스. 나이스 겐지 케어.
오른쪽.
힐 좀, 힐 좀, 힐 좀.
힐 중.
네, 윈스부터.
파라, 파라, 파라피, 파라피. 컷.
우리 하나 죽었다.
윈스 거점? 윈스 떨어졌어요. 지하에 윈스.
거점에 겐지. 나이스. 파라. 나이스. 예.
나이스.
아, 짜릿해.
<laughs>
<laughs>
예, 지금.
아, 이 맛이지, 이 맛이지. 아, 나 혼자 말하지만, 아, 이 맛이지. 아따. 어, 이 윙크했어, 윙크했어. 메르시가 윙크했다고.
최고의 플레이.
아, 인정.
아, 하법님 진짜, 아, 이거 인정. 이거 A 거점 진짜 인정. 아, 나를 물 줄이야. <laughs> 나를 물 줄이야.
와. <laughs> 와.
야, 역시, 역시, 역시.
음, 나 뭔데 처치기 오십육 퍼냐?
<laughs> 혼자 잘했네.
아무것도 안 했는데.
대기실 좀. 저격 갑니다. 겁나 까일 준비. 좋네. 편하고 어차피 끝나, 끝나는, 끝날 텐데 뭐.
이 판을 이겨야 끝나죠.
네, 이게 <laughs> 끝나는데.
그래서 그래서 일단 새로 대기시켜.
히로마에코. 자, 네, 정하세요.
홍비님, 저 혹시 그 뭐지, 칼퇴하면 바로 새우 불러요.
아, 오케이, 오케이.
보험 한 명 들어왔으니까.
감시기지 지브롤터에 도착합니다.